비트코인은 너무 느려서 화폐로 쓸 수 없다.
죄송합니다. 포스기 서버가 망가져서 그러는데 혹시 현금 결제 가능하실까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
Bitcoin fix this.
얘가 또 시작이네. 비트코인은 너무 느려서 쓸 수 없어.
어허, 과연 그럴까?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신용카드와 비교를 해보자. 밥을 먹거나 물건을 카드로 사면 사장님이 바로 돈을 정산받을까? 아니, 이틀, 3일, 어떤 경우는 월마다 한 번 정산을 받지. 비트코인은 평균 10분이면 돈을 지불하고 받을 수 있다고. 신용카드로 산 제품을 환불받으려고 하면 2, 3일 뒤에 처리된다고 하지. 이처럼 우리는 돈이 바로 지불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은 환경에서 살고 있어. 자, 이제 신용카드와 비트코인 중 뭐가 빠른 걸까?
웃기지 마. 결국 비트코인은 10분을 기다려야 하잖아. 계좌 이체하면 비트코인보다 훨씬 빨라.
아니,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있어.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화폐 스트리밍 서비스라고 생각하면 돼. 과거엔 영화나 노래를 듣기 위해 파일이 100% 다운받아지길 기다렸지만 요즘은 스트리밍 서비스가 있어서 다운로드를 기다리지 않아도 되잖아. 라이트닝 네트워크도 똑같아. 블록이 채굴되기를 기다리지 않아도 실시간 스트리밍처럼 거래를 할 수 있는 기술이지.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사용하면 10분은커녕 실시간으로 거래를 할 수 있다고. 이 어마어마한 TPS 좀 봐. 이렇게 빠르고 엄청난 양의 거래를 지구 반대편까지 수수료도 거의 내지 않고 보낼 수 있는 돈이라고.
스트리밍. 아, 그러니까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누루티비 같은 거라는 건가? 불법이네.
그게 아니지 임마. 아무튼 비트코인은 결코 느리지 않아. Not your keys, not your Bitcoin.